안녕하세요. 플라이트틴팅입니다. 오늘은 벤츠 E클래스 신차 패키지 시공 후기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프리미엄 신차 검수가 진행되었는데요. 신차 검수는 외부 도장면, 휠, 유리 상태, 내부 가죽 시트 등 다양한 부분을 꼼꼼하게 검수하여 발견된 결함은 고객님께 실시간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신차 검수 결과를 통해 인수를 결정해주시면 차량 외부부터 내부까지 꼼꼼한 커버링 및 마스킹 작업이 시작됩니다. 썬팅은 1대1 맞춤 손재단, 열성형, 깔끔한 shaving 과정을 거쳐 진행되며 도어 트림은 탈거하지 않고 안전하게 썬팅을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블랙박스, 보조 배터리, connected가 설치되었습니다. 블랙박스가 설치된 모습을 보시면 흡음 테이프로 블랙박스 배선을 꼼꼼하게 마감해서 안정적으로 설치를 도와드렸습니다. 블랙박스와 함께 connected, 보조 배터리도 함께 설치를 받아보셨습니다. 다음으로는 도장면을 스크래치와 오염으로부터 보호해주는 PPF 생활 보호 필름이 시공되었습니다. 벤츠 E클래스 차량에는 도어컵, 도어 엣지, 주유구, 트렁크 lid, 헤드라이트, BC 필러까지 시공이 완료되었습니다. 다음으로는 강력한 발수 효과로 선명한 시야를 제공해주는 유리 발수 코팅과 발수 방호 효과로 오염으로부터 차량 도장면을 보호해주는 유리막 코팅, 가죽의 노화와 오염을 방지해주는 가죽 코팅까지 함께 시공되었습니다. 신차 패키지 마지막으로는 피톤치드 케어를 통해 신차 냄새를 제거해드렸습니다. 벤츠 E클래스 모든 신차 패키지 시공이 완료되었습니다. 오늘 시공된 벤츠 E클래스 차량은 루마 버텍스 필름이 적용되었습니다. 전면은 900등급, 농도는 30%, 측면 1열은 700등급, 농도는 15%, 2열과 후면은 프라이버시를 위해 농도 5%로 시공이 완료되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벤츠 E클래스 신차 패키지 시공 후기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문의해주세요.